당신도 언젠간 나락을 간다. 카러플 나락퀴즈쇼 오늘의 게스트 핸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마크 유튜버 핸드입니다.
핸드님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전지전능 챗에게 물어봤습니다.
Cass.
챗지피티는 누구인지도 모른다며 어디서 이런 듣보잡 유튜버를 데려왔냐고 합니다.
Typecast.
첫 번째 문제입니다. 핸드님은 다양한 게임으로 사랑받고 계신데요. 그렇다면 가장 마음에 안 드는 게임을 고르시오.
보기가 더 없나요?
대답하지 못하시면 인기도가 고픈 한 유저의 꿈이 날아가게 됩니다.
아이 알겠어. 일 번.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는 이천이십 년에 출시되어 아직까지 인기 있는 모바일 게임으로 핸드님이 가장 싫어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문제입니다. 핸드님이 싫어하는 게임인 카러플에서 다시 발생하면 좋은 사건을 고르시오.
한번 하겠습니다. 건전지 얻는 쾌감이 쩔잖아요.
핸드님은 시즌 텐 롤백 사태를 다시 보고 싶다고 하시네요. 개발팀에 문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무슨 소립니까?
여러분은 지금 카러플을 싫어하는 이기적인 핸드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핸드님, 왜 이름을 핸드로 지으셨나요?
제 손이 섹시해 보여서 핸드를 유튜브 닉으로 하려고 했다 이 말이야.
그렇다면 세 번째 문제입니다. 내가 대체할 수 있을 만한 핸드를 고르시오.
참만 이거 잘못 고르면 좆되는 거 아이가.
대답하지 못하시면 마찬가지로 인기도가 날아가게 됩니다.
한 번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핸드님과 관련이 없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마음이 편안해지는 색을 고르시오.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
Typecast.
핸드님이 고르신 한 번은 전자담배였습니다.
전자담배는 일반 담배보다 독성 물질이 구십오 퍼센트 적은 것은 맞지만 불량 작동 상태에서 사용할 경우에는 담배보다도 더 강력해 인체에 큰 타격을 입힐 수 있는 물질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손예진 대신 연기를 하면서 전자담배를 피시겠다는 핸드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보너스 퀴즈입니다. 대답만 하면 분짜 이 주년 이벤트 보상이 두 배가 됩니다. 다음 중 가장 매혹적인 눈매를 고르시오.
크면 클수록 좋으니까 세 번으로 하겠습니다.
핸드님이 고르신 세 번은 블라디미르 푸틴이었습니다.
아니, 일, 이 번은 뭔데요?
세 분 다 끌리셨군요. 한 번과 두 번은 이분들이었습니다.
아니 아니 나 그런 적 없어.
지금까지 나라 퀴즈쇼였습니다. 다음번에는 누구로 해볼까요?
칠행이나 왕크 세종으로 갑시다.